거친 표현을 쓰고 싶지 않는데 김건희는 정말 잡범이었고
김건희의 더러운 손이 안 거친 곳이 없습니다.
대통령실에 김승희 전 의전비서관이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.
네.
김건희 라인으로 이제 들어갔다라고 알려졌던 인물인데 이 사람 자녀가 학폭을 저지른 거예요.
그렇죠.
학교 학생을 화장실 변기 위에 앉혀놓고 리코더로 머리를 막 때리고 리코더로 머리를 때리고 그리고 한 번 그런 게 아니라 일주일 뒤에 다시 불러서 또 주먹으로 눈, 얼굴 때리고 굉장히 이 피해 학생에게 가학적인 그런 폭력을 가했어요.
리코더로? 예?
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학교에서 대처에 나섰겠죠. 뭐 학폭위 열고 했을 거 아니에요.
음.
근데 이 당시에 이 김승희 비서관의 부인이 자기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을 바꿉니다.
음.
뭐로? 자기 남편이랑 윤석열이 함께 있는. 내 남편 이 정도로 지금 이 정부에서 잘 나가는 사람이야라는 걸 과시하려고.
음.
거기서 그친 게 아니라 김건희가 직접 나서요. 교육부 차관한테 전화를 겁니다.
교육부 차관?
네. 근데 최종 처분이 출석 정지 10일에 그칩니다.
그럼 계속 같은 학교 다니는 거예요, 그냥?
네.
와, 이 정도 폭력을 행사했는데.
근데 너무 나쁜 사람 아니에요?